자, 보겠습니다. 자, 구간이 있는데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무한대까지. 자, 이 말이 뭐죠? 이 말이 실수 전 구간이란 얘기지. 실수 전체, 실수 전 구간에서 이런 얘기지. 자, 앞쪽에서 구간 설명을 했어. 자, 이때 fx가 구간 대괄호 한 다음에 0,4에서 지금 이렇게 정의되어 있대. Fx는 이런 식으로 정의되어 있어. X가 0 이상 3 미만일 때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ax 더하기 b라고 함수의 관계식이 정의되어 있고, 그리고 x가 3 이상 그리고 4 이하에서는 자, 이놈이 3x-3이라고 관계식이 정의되어 있대. 그치? 어? 자, 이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x는 fx 플러스 4를 만족시킬 때 그때 f10의 값을 갖다가 구하라. 이게 문제야. 되겠지? 그치? 자, 먼저 요 구간, 요 말이 뭔지 알지? 이게 얘기한 게 뭐지? X가 0 이상 4 이하 이걸 나타내는 거지? 그러니까 x가 0 이상 사이에서 함수가 이런 식으로 정의되어 있는 거야. 0부터 4까지 이런 식으로. 그치? 자, 그런 다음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지금 얘를 만족한대. 그치? 자, 요거 뭔지 알지? 어? 안다고 믿는다. 선생님, 이거 뭔 말인지. 아, 이러면 곤란해. 자, 얘가 바로 뭘 나타내는 거야? 어? 실수 전체에서 이걸 만족한다고? 4를 더할 때마다 함수값이 항상 똑같다는 거잖아. 그 말은 4마다 같은 일이 벌어져. 그 말은 뭐야? 반복한다는 거야. 그 말은 뭐야? 주기함수라는 거지. 따라서 얘는 뭐야? 주기가 몇인 함수? 4인 주기함수다. 이걸 나타내게 되는 거지. 그치? 자, 이 부분 응? 자세히 모르시는 분들은 꼭 쌤한테 따로 질문해. 쌤이 구구절절 설명 안 할 거야. 우리가 이건 삼각함수에서 질리도록 설명한 것 같아, 쌤이. 알겠죠? 근데 모르시는 분들은 꼭 질문해야 돼. 애매한데? 이러고 그냥 지나가면 안 돼. 쌤한테 꼭 질문하라고. 알겠지? 자, 그래서 얘는 지금 주기함수. 이게 되는 거야. 그치? 선생님 주기함수까지 나오니까 대박 어려. 개쉬워, 개쉬워. 개쉬워, 개쉬워. 개쉬워. 왜 개쉬운데? 자, 우리가 요것만 잘 정리해주면 너무 쉬운 문제야. 주기함수의 연속성. 주기함수의 연속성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 텐데, 응? 자, 쌤이 주기함수 한 두 개 정도를 갖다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자, 주기가 예를 들어서 뭐 사인 함수가 있다고 보자. 사인 함수가 있었는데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져. 여기가 4고 8이고 여기가 12, 점점점점점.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져. 뿅, 다시 똑같은 그래프가 반복되겠지. 뿅. 다시 똑같은 그래프가 반복되겠지. 이게 바로 주기가 4인 우리가 함수가 되겠지. 이런 식으로. 뿅뿅뿅뿅 뿅뿅뿅뿅. 그치? 자, 주기가 4인 함수가 이렇게 나왔는데 이 주기가 만약에 주기가 4인 함수가 이런 식의 그래프가 그려진다면은 보시는 것처럼 어떻게 돼? 보시는 것처럼 자, 각 구간의 출발과 각 구간의 도착 지점 에서 마다 끊어지게 되는 거지. 출발과 도착 지점에서 계속 끊어지게 된다고. 보시는 것처럼 이놈의 출발 y좌표 여기 있는데 이놈의 도착 y좌표 여기 있다고. 만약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면은 끊어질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돼? <clears throat> 출발 또는 도착 구간에서 일 때마다 불연속이 될 수밖에 없는 함수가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일반적으로 주기함수는 대부분 다 지금처럼 불연속이야. 근데 이 주기함수가 어떻게? 연속이 되는 경우도 있어. 연속이 되는 경우도. 연속이 되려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져야 되냐 하면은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볼게. 자, 그래프가 노란색으로 그려볼까? 노란색, 주황색으로 그려볼까? 자, 이렇게 출발해가지고 샥 해가지고 하필 출발했던 그 높이로 다시 붙는 거야, 이렇게. 어? 그러면은 그 다음 이제 똑같은 그래프가 그려지는데, 여기서 메꿔지면서 출발했던 높이로 다시 딱 이렇게 붙어. 그치? 역시 출발했던 높이로 다시 딱 붙어. 그치? 역시 이런 식으로 반복된다는 거야. 그치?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 이놈은 실수 전구간 연속이잖아. 맞아? 어? 똑같은 주기함수인데 이 새끼는 출발 내지는 도착일 때마다 불연속이고 이 새끼는 출발일 때의 높이와 도착일 때의 높이가 일치하기 때문에 응? 계속 연속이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해되는 거 맞아? 어? 그렇다면 우리는 만약에 문제가 이런 식으로야. 얘처럼 y는 fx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x는 fx 플러스 p를 만족 하면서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이야, 이런 말이 나온다면은 얘를 어떻게 풀 수 있냐? 우극한 뭐 함수값과 극한값은 같다. 이따위 짓 하지 말고 보시는 것처럼 자, 오른쪽 왼쪽의 관계식이 다른 꼴이 될 수밖에 없는 거니까, 그치? 우리가 앞쪽에서 배운 어떻게 해주냐? 출발할 때 y좌표와 도착할 때 y좌표가 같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이런 말 나오면은 우리가 뭘 이용해서 간단히 풀 수 있냐? 고리타분하게 극한값과 함수의 값은 같다. 이걸 쓰라는 게 아니고 어떻게 이 그래프의 꼬라지를 보라고. 뭐 f 출발할 때 그 y좌표와 f 도착할 때 y좌표는 같다. 얘를 이용해가지고 우리가 모르는 미정계수의 값을 갖다가 마무리해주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치? 결코 어려운 문제가 아니야. 한 번만 제대로 이해해준다면 너무너무너무너무 연산도 쉽고 너무너무너무 아름다운 문제가 된다는 거지. 그치? 자, 근데 놀랍게도 이걸 엄청 틀린다는 거야. 이게 어려운 문제도 아닌데. 그치? 이게 뭐야? 개념 공부를 안 해서 그런 거야. 되겠어? 어? 자, 확실하게 주기함수의 연속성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정리를 잘 해줘야 될 것 같아. 되겠지? 이해되지? 잊지 마. 자, 이렇게 주기함수 꼴이 나오는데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라고 한다면은 F 출발, F 도착은 같다. 어? 선생님, F 출발, F 도착은 같다. 뭔 말입니까? 이 경우로 본다면은 얘는 출발하는 점이 0이잖아. 도착하는 점이 4라고. 그러니까 여기다 0을 넣었을 때 F0, 그 출발값과 얘 4를 넣었을 때 F4, 그 도착값이 Y좌표가 일치한다. 그게 바로 이런 상태를 얘기하게 되는 거잖아. 되겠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해되는 거 맞지? 어려운 문제 아니야. 되겠지? 자, 이 부분 꼼꼼하게 정리를 한 다음에 선생님 이쪽 지울 거야. 지우고 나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겠죠? 지운다. 그러면 지울게. 지운다. 자, 지웁니다. 지워요. 자, 지웁니다. 그러면 자, 보자. 자, 우리 문제를 다시 한번 돌아볼게. 지금 문제를 보니까 이 새끼가 실수 전구간에서 이렇게 자, 전구간에 정의된 함수가 이렇게 있는데, 자, 0부터 4까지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어. 근데 이 새끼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x는 fx 플러스 4, 주기가 4인 주기함수다라고 밝히고 있어. 그치? 자, 근데 이 새끼가 실수 전구간에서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연속이에요? 이런 말을 지금 나타내고 있는 거라고. 그럼 따라서 이놈이 전구간 연속이 돼야 되는 건데 주기함수니까 중요한 핵심 포인트는 F 출발은 F 도착과 같다. 이것만 잘 기억하면 돼. 그러면 이제 그걸 이용해서 문제를 풀려고 봤는데, 먼저 그러기 전에 한 구간 0부터 4까지 이 구간 안에서 불연속이 되면 안 되잖아. 그래서 0부터 4까지 구간을 살펴보니까 3 왼쪽에 이 함수의 관계식을 쓰고 3 오른쪽은 요 함수의 관계식을 써서 요 3일 때 불연속이 될 수 있잖아. 근데 그마저도 연속이라고 그랬으니까 이거 바로 앞쪽 내용이지. 3일 때 연속이 돼야 돼. X는 3일 때 연속이 돼야 돼. 그걸 어떻게 간단히 한다고 했어? 3을 대입해서 자, 마이너스 9 플러스 3a 더하기 b는, 그치? 또 3을 대입해서 얘랑 같아야 돼. 이게 되는 거지. 되겠지? 그치? 3 대입해보니까 0 돼버렸어. 그리고 자, 이제 이거 하나 하고, 응? 모르는 게 두 개냐, 등식 하나 더 필요하지? 이제 마무리 또 뭐 해주면 되냐? 주기함수의 연속성이지. 주기함수의 연속성. 어? 주기함수가 지금 연속한대잖아. 그럼 따라서 F 출발과 F 도착마저 같아야 돼. 이게 되는 거니까 여기서 출발이 바로 0에서 출발인 거니까 여기다 0을 대입해보면은 B가 될 것이고 이게 F0. 도착은 여기다 4를 대입하는 거잖아. F4. 그치? 그럼 F0은 B가 되는 거지. 0 넣어주니까 다 빵 됐어. B. 그리고 4를 갖다 여기다 대입해보니까 자, 3 곱하기 4 빼기 3. 연산해보니까 3. 이게 된 거지. 그럼 B값 나왔네. 그럼 따라서 우리가 자, 요식 완성해주니까 마이너스 9 플러스 3a 더하기 3은 0. 이게 된 거지. 그러면은 요거 둘이 연산하니까 마이너스 6이니까 얘가 6이 되면 되는 거니까 a는 뭐야? 2. 이게 된 거지. 그래서 a와 b 값을 다 완성을 했네. 그치? 자, 그렇다면은 이제 우리가 자, 구한 놈들을 여기다 넣어줄게. 자, a 자리에다가 2를 넣어주고 b 자리에다가 3을 넣어줄게. 근데 정작 물어보는 것은 뭐였지? 우리가 F10이었지. 함수값 물어보는 거니까 당연히 관계식을 완성했던 거야. 그럼 이제 F10의 값을 갖다 구할 건데 어떻게 하냐? 여기서 0부터 4까지만 이렇게 되는데 F10은 어떻게 구합니까? 이 그래프를 계속 그려볼까요? 아니고 주기함수의 특징이 뭐야? 얘는 주기가 4니까 여기 10에다가 4씩 더해도 함수의 값은 다 같아. 즉 F14도 같고 F18도 같고 F22도 같고 등등등등. 그치? 뿐만 아니고 4씩 빼도 함수의 값이 다 똑같잖아. 그러니 따라서 얘는 F6과 같아. 그치? 그리고 F4 빼니까 2와 같고 F 몇과 같아? 마이너스 2와 같고 등등등등. 그치? 어? 자, 요 성질을 이용해서 함수값도 간단히 구하자고. 어? 어떻게? 지금 보신 것처럼 구간이 우리는 0과 4의 관계식이 이렇게 이쁘게 있는 거니까 제가 주기가 4라고 그랬는데 F10의 값을 갖다 구하라고 그랬을 때 4씩 더해서 4씩 빼서 적당히 요 구간 안에 들어오는 함수의 값을 찾아보니까 지금 0부터 4까지니까 누구야? 얘지. 그치? 그래서 얘를 이용해서 문제 풀 거야. 그럼 따라서 F2를 구해주면 된다는 거지. 같으니까. 그럼 F2는 2는 0부터 3 요 사이에 있는 거니까 2를 여기다 대입해주면 되겠지. 그럼 대입해보니까 마이너스 4 플러스 4 더하기 3 해서 극한값은 3 이게 되는 거지. 되겠지? 자, 결코 어려운 문제가 아니야. 정의만, 우리의 개념만, 유형만 잘 파악하고 있으면 돼. 알겠지? 자, 이 유형도 그렇고 앞쪽 유형도 그렇고 좀 독특한 유형이니까 잘 정리해놓자. 되겠지? 자, 좋습니다. 자, 필요한 부분 정리하고 선생님 끄도록 할게. 자, 끈다.